을사년 푸른 뱀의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아 경기 북부 지자체들의 시정 운영 방향과 중점 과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인구 삼십만 명을 눈앞에 둔 양주시는 광역교통망 확충과 기업 유치 등을 통해 경기북부 중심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기준 양주시 인구는 이십팔만 구천여 명, 지난 이천십사 년 이십만 명에서 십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십 년 동안 연평균 만 명씩 늘어난 셈입니다. 추세대로라면 올해 안에 인구 삼십만 명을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 만큼 양주시의 올해 목표는 늘어나는 인구와 수요에 맞는 각종 인프라 구축에 방점이 찍혔습니다. 명실상부한 경기북부 중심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겁니다. 먼저 시민들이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교통망을 확충하고 개선하는 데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특히 옥정 포천 광역철도와 GTX-C 노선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서부권 균형 발전을 위한 도로 건설을 올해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인구에 비해 열악한 신도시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똑버스 등 관련 정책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양주역과 덕정역에 환승주차장을 조성하겠으며 전철 일 호선 증편 및 셔틀열차 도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광역버스 및 수요응답형 버스 운영, 운영 확대와 노선버스 준공영제의 단계적, 단계적 시행으로
경제성장의 동력이 될 기업 유치도 올해 핵심 과제입니다. 양주시는 관내 제품 우선구매 제도를 확대하는 등 지역 기업을 위한 지원을 늘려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나란히 첫 삽을 뜬 은남산업단지와 양주 테크노밸리에 좋은 기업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아성 다이소와 같은 양질의 기업들을 전략적으로 유치하여 양주시 미래 발전을 위한 추진 동력을 확보, 추진 동력 확보와 일자리 창출에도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양주시는 이외에도 교육발전특구 지정에 따른 돌봄 거점센터 조성과 양주교육지원청 분리신설 등 지역 여건에 맞는 특색 있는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인구 증가와 함께 교통, 산업, 교육 등 전반적으로 굵직한 변화가 진행 중인 양주시. 이천이십오 년 올해가 인구 삼십만 명의 중견도시에 걸맞은 지역으로 도약하기 위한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